오늘은 열왕기상 12장 1절로 33절 말씀을 통해서 분열된 이스라엘, Divided Israel, 분열된 이스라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선포하고 은혜 받고자 합니다. 이스라엘은 12개 지파로 된 소위 통일 왕국을 이루었었죠. 사울왕 때부터 시작해서 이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 다윗 왕을 거쳐서 이 번영된 시기를 구가했고, 그 다음에 세 번째 다윗의 아들 솔로몬 왕까지 이제 통일 왕국을 이루었었습니다. 근데 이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위에 서게 될 때 이스라엘이 두 쪽으로 나눠집니다. 저 북쪽 10개 지파와 남쪽 유다와 베냐민, 그러니까 10대 2로 이렇게 나라가 분열돼 버려요. 비극이죠. 이스라엘 오늘날 교회라고 생각할 수 있겠는데 말이죠. 교회가 뭐 한 100명인데 한 20명은 다른 데로 가고 20명만 남고 한 80명은 다른 데로 가서 딴 살림 차린 거나 마찬가지. 불행한 일이에요. 분열된 이스라엘. 도대체 이스라엘의 분열의 원인이 무엇인가? 우리가 뭐 중요한 주제라서 자주 언급합니다만, 이스라엘의 분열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원인, 뭔 이유가 있는데 그건 하나는 바로 이 솔로몬의 범죄입니다. 솔로몬의 범죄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분국이 된 걸 말하죠. 다른 하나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바른 교도를 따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바른 교도, 바른 가르침 혹은 바른 자문을 따라가지 못했습니다. 즉 하나님의 뜻대로 행해준, 하나님의 뜻대로 전해준 그 노인들의 가르침을 따라가지 않고 자기 함께 자라난 아마 친구 젊은이들의 조언을 따라갔다가 결국 이 나라가 분국이 된 거예요. 비극적인 일이에요. 교회도 하나가 되는 거 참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우리 한국 교회, 특별히 미국에 가보니까 이 이민교회들은 참 분화를 많이 하더라. 뭐 아메바 분화하는 것처럼 많이 아무튼. 뭐 긍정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교회가 하나 개척이 되니까요. 교회가 나눠지면은. 그럼 이 건전한 거룩한 분리라기보다는 어떤 인간의 욕심과 생각을 따라서 분리되는 속불이라는 거예요. 성불이 아니고 속불이에요.
이 솔로몬 치하에서 여로보암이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여로보암은 이 솔로몬 이 치세 때 말하자면 그의 근면성을 인정받아 역군의 감독관으로 아주 이렇게 인정받은 자였지만 아마 욕심이 속에 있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아마 정권을 좀 넘나봤는지 솔로몬을 대적했고 솔로몬이 죽이려고 하니까 저 애굽으로 도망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제 솔로몬 왕이 죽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왕이 등극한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이제 말하자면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말하자면 정권 이 탈취 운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무리들과 함께 르호보암 새 왕 앞에 가가지고 우리의 한 가지 요구 조건을 들어주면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영원히 섬기겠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지금까지 멍에가 너무나 무거웠는데 그 무거운 짐을 좀 가볍게 해달라는 거예요. 자, 거기 한번 볼까요? 열왕기상 12장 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시작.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그러니까 이제 여로보암이 말하자면 이 주동이죠. 여로보암이 주동이고 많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호보암 앞에 와서 한 가지 조건, 요구 조건을 들어주면 당신을 우리의 왕으로 영원히 섬기겠습니다. 그러니까 르호보암 왕이 그러면 3일간 내가 3일간 기다려라 하고는 이제 르호보암 왕이 소위 자문단 참모진들과 의논합니다. 먼저 의논한 대상이 누구냐면 아버지 솔로몬 왕 때 아주 건국을 위해서 충성을 다한 이 솔로몬 왕 당시에 아주 충신인 늙은 장로 같은 그런 노인들에게 먼저 물어봅니다. 노인들에게 물어보니까 노인들의 대답은 그거예요. 백성들의 종이 되라는 거예요. 왕이신 당신께서 백성들의 종이 되고, 그 다음에는 백성들을 섬기고, 두 번째는, 세 번째는 백성들에게 좋은 말을 해준다고 하면 아마 이 백성들이 왕을 영원히 왕으로 섬길 것입니다. 그것이 정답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죠.
그거 물어보고 그대로 순종했더라면 나라가 갈라지지 않을 수 있었는데, 다시 이제 자기와 함께 자라난 이 말하자면 어린 사람들, 비교적 젊은이들, 뭐 친구 모사꾼들에게 물어보니까 이 친구 모사꾼들은 아마 르호보암에게 붙은 그런 그 모리배와 같은 그런 자들인데, 그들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게 머리 들고 왕을 대적하려고 하는 자들은 아주 강하게 눌러야 합니다. 소위 강압 통치를 요구하는 것입니다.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 부친 솔로몬의 허리보다 더 크다고. 그 얘기는 더 아주 강압 정치를 하라는 얘기거든요. 노인들의 교도는 선정을 베풀라는 거예요. 백성들의 종, 즉 섬기는 자가 되고 잘 섬기고 좋은 말을 해주고 그런 그 선정을 베풀려고 하는 것인데, 친구 동료들은 초장에 그냥 박살을 내야 되기 때문에 강력하게 아주 강압 정치를 해서 꼼짝 못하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은 누구의 의견이 더 좋은 것 같습니까? 당연히 노인들의 가르침, 노인들의 교도가 더 좋게 들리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런데 르호보암 왕은 노인들의 교도를 들었을까요? 자기 친구 모사꾼들의 말을 들었을까요? 그랬단 말이에요, 바로. 그러니까 안 될 놈들은 뒤로 넘어져도 뭐가 깨진다? 코가 깨지는 거예요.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 정해진 일이기 때문에 안 되는 길로만 가. 복을 못 받는 사람들은 꼭 복을 못 받는 길만 선택해서 가는데 그것도 하나님이 정하신 거란 말이에요. 우리 생각에는 뭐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받지만 정답이 너무 쉽게 나타나는데 말이죠. 르호보암은 아마 영안이 어두웠던 것 같아. 그 다음에 자기 아버지 같은 그런 영역도 없었던 것 같아. 기도도 많이 안 하고 말이죠. 그래서 조금 아버지가 걱정하는 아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좀 우매하다고 할까요? 예, 분열된 이스라엘, 이 분열된 이스라엘 그 원인은 바로 이제 두 번째 원인, 근인, 가까운 원인은 르호보암 왕이 그 소년들, 젊은 친구들의 교도를 따라갔기 때문인데, 그 일에 앞서서 바로 북쪽 열지파 그 주동이 여로보암인데, 여로보암을 주동한 열지파가 소위 반란을 일으킨 거죠. 왕이면 당연히 모시고 섬겨야지 자기들의 조건을 들어주는 게 어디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여로보암이 야심이 있었던 인물 같아. 굉장히 일은 잘하고 부지런하니까 역군의 감독관으로 세워놨으나 이건 사람 제목이 벌써 욕심꾸러기란 말. 요걸 갈파했기 때문에 솔로몬이 죽이려고 했는데 애굽으로 피해 있다가 이제 솔로몬이 죽으니까 때는 이때다, 내가 나를 지지하는 사람들을 선동해서 내가 이 르호보암 왕을 대적해야 되겠다. 이런 이 반란을 일으켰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르호보암이 똑똑한 사람 같았으면, 아니 지혜로운 사람 같았으면, 기도를 많이 한 사람 같았으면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인간의 뜻인지 이걸 잘 찾아야 되겠는데 하나님의 뜻을 찾지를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 아주 중요해요. 이병규 목사님은 하나님의 뜻을 찾는 7가지 방법을 아주 자세히 가르쳤어요. 하나님의 뜻을 찾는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늘 성경을 읽는 사람, 듣는 사람, 묵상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경에 없는 것은 성령의 감동으로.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는 성령의 감동, 그 다음에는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어요. 뭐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이사 가는 것이 옳은지 아닌지 이런 건 뭐 성경에 나와 있지 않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섭리나 성령의 감동함을 알 수 있겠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찾는 7가지 방법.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 두 번째는 성령의 감동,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 네 번째는 신앙의 양심. 양심을 똑바로 쓰면, 말씀에 비판받는 양심을 바로 쓰면 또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다섯 번째는 신앙의 경험. 지금까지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이 경험한 바 있잖아요. 그때 그걸 적용하면 하나님의 뜻을 또 찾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그것도 저것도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을까? 여섯 번째는 신앙의 인도자. 자기를 신앙적으로 인도하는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구역장님이나 장로님들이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볼 수 있어요. 그것도 잘 모르겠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이제 원리 원칙. 모든 일이라는 건 원리 원칙이 있거든요. 원리 원칙을 따라서 찾을 수 있어요. 몇 가지예요? 7가지라. 하나님의 뜻을 찾는 거. 하나님의 뜻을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찾는 거예요. 제일 확실하죠. 두 번째는 성령의 감동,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 네 번째는 신앙의 양심, 다섯 번째는 신앙의 경험, 여섯 번째는 신앙의 인도자, 일곱 번째는 원리 원칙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요. 도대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도대체 이 일에 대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이걸 잘 찾으라는 말.
이 르호보암 왕이 지금 이 순간에 아주 절체절명의 중대한 순간에 뭐가 하나님의 뜻인지, 노인들의 이 교도, 아버지 때 충성다한 그 충신들의 이 말하자면 자문이 옳은 것인가, 아니면 친구들 함께 떠들고 먹고 마시고 놀던 이 아부하면서 따라다닌 이 친구들의 이 조언이 옳은가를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노인의 교도를 쫓지 않고 소년들의 교도를 쫓았다가 결국 나라가 분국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을 저 북쪽은 이제 10개 지파, 유다와 베냐민 지파를 제외한 나머지 10개 지파는 이제 여로보암을 왕으로 세우고 이제 세겜성에 도성을 세우고 이제 건국을 하게 되는 거예요. 르호보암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군사를 모집합니다. 전국에서 군사를 모집했는데 약 18만 명이 계수가 됐고, 이 군사를 모집해가지고 이제 다시 여로보암과 싸워서 이 통일 이스라엘을 건설해 보려고 하는데, 이 선지자 스마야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스라엘이 나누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동족 상잔의 전쟁을 벌이지 말라고 이렇게 이 선지자가 만류했을 때 르호보암이 그 선지자의 말에 잘 순종합니다. 사실은 저 북쪽이 10개 지파지만 아직 체제가 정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르호보암 군대 18만 명이 가서 싸우면 승리할 수는 있을 수 있겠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한 것을 순종한 것은 바로 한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배울 수 있는 이 교훈은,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잘 찾는 게 중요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laughs> 뭐가 중요해? 내가 의도적으로 하는 거 아니에요. 실수로 하는 거라. 첫째는 하나님의 뜻을 찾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뭐가 중요해요? 순종하는 게 중요하다. 아무리 내 생각이 옳고 합당하고 무슨 진행하면 성공할 것 같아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는 게 좋아. 뭐 억지덕지 해가지고 정당성을 주장하면서 끝까지 나가는 것은 믿음이 있는 것 같고 의지가 투철한 것 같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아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면 되고 하지 말라고 하면 안 하면 되는데, 참 묘하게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건 하고 싶고 하라는 것은 안 하고 말이죠. 이게 우리의 참 문제란 말이에요.
이제 북쪽으로 나눠졌습니다. 완전히 분국이 됐습니다. 비극적인 일이죠. 한 통일 이스라엘이 이제 분열돼 버린 거예요. 북쪽에 10개 지파 리더는 이제 르호보암이고 남쪽에 겨우 두 지파 남았는데 예루살렘을 도성으로 한 이 르호보암이 이끄는 지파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밖에 없다는 말이에요. 놀라운 건 이제 절기 때는 반드시 율법에는 모든 남자는 1년에 3차 유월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예루살렘이 성전 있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배이도록 돼 있다는 말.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절기를 지켜야 된다는 말. 그러니까 이 북쪽에 있는 이 여로보암이 걱정이 생긴 거예요. 이 백성들이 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가지고 그 화려한 성전과 예배 의식을 보고 그 주 르호보암 왕으로 돌아가면 어떻게 할까? 혼자 고심에 고심을 더합니다. 그래서 못 내려가도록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변개시키는 거예요. 세 가지, 아주 중요한 세 가지를 변개시킵니다. 첫 번째는 뭘 변경을 시키냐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이 사람들, 제사장은 반드시 레위인이어야 돼. 레위지파. 그런데 레위지파가 아닌 보통 사람도 제사장을 세워버려요. 그 다음에 반드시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을 섬기게 돼 있는데 거기 내려가면 이제 자기가 불리하고 백성들의 마음이 남쪽으로 쏠려버릴까 봐서 단과 베델, 즉 북쪽 북이스라엘의 최북단, 우리 지난번 성지순례 팀들은 거기 다 가봤거든요. 텔단이라고 하는 최북단의 그 여로보암이 말하자면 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섬겼다는 그곳을 가봤습니다. 현장에. 뭐 사진도 찍어놓은 게 있는데 거기다가 금송아지 하나 세워놓고 또 예루살렘과 경계 최남쪽 거기 베델에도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 금송아지가 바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고. 그러니 굳이 예루살렘에 성전 있는 곳까지 내려갈 필요가 없다고. 그런 뭐 생뚱맞는 이 말하자면 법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또 이 초막절은 반드시 속죄일이 7월 10일인데 5일 지난 7월 15일이 초막절입니다.
초막절 날짜가 7월 15일인데 남쪽 유다하고 빗갈리게 해가지고 8월 15일 한 달 연장시켜가지고 임의로 절기를 만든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반율법적이고 또 확실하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변경시켜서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자기도 망할 뿐만 아니라 이 백성들도 망하는 길로 가게 하고, 결국 이들은 이 잘못된 이 변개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다가 주전 722년 호세아 왕 당시에 저 북 아시리아에서 완전히 패망당합니다. 북이스라엘. 그래서 소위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노선을 만들어 갔습니다. 여로보암의 길이라는 건 하나님의 말씀을 변경시키는 길이에요. 오늘날도 교회들도 많고 이단들도 많은데, 이단이라는 게 뭘까요? 하나님의 이 중대한 진리를 잘못 가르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라고 하는 안상홍 증인회는 우리 부활주일 지키는 전날 대개 유월절이라는 명절을 만들어 놓고 지킵니다. 자기들 매년 다르더라고, 날짜가 바뀐다고 그러면서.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 대신 예수님이 이미 오셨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이 곧 유월절을 지키는 거 아닙니까? 영적으로. 그러니까 이 이단들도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사람을 미혹하는 거. 자, 이 세 번째 이 여로보암이 만들어 놓은 율법에 변경된 이 사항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의 방법대로 섬겨야 할 걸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바로 우리가 순종해야 된다. 두 번째는 내 생각이 옳고 정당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것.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의 방법대로 신령과 진정으로 오늘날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이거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주는 아주 중요한 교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열된 이스라엘, 비극이죠. 우리 도봉교회는 예수님 재림할 때까지 나눠지지 말고 하나가 돼서 하나가 돼야 더 파워풀할 거 아니에요. 선교하고 전도하고 구제하고 이웃사랑 실천하는 일에 참 모본을 보이는 이런 아름다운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지난 3일 동안도 주의 은혜의 장중 아래 붙잡아 주셨다가 오늘도 이렇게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올 때마다 저 갈보리 언덕에 높이 세워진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향해 베풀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그 십자가의 보혈로, 그 보혈에 의지하여 당당하게 자복하고 회개함으로 정결함을 얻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찬송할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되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날 참 이 코로나19로 해서 복잡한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예배를 드릴 수 있음을 진심으로 감사하고 감사를 드립니다. 이스라엘을 보호하신 하나님이라고 했사오니 어떤 절망과 역경과 고난 가운데서도 특별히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사신 자기 백성들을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두려워하거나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근심하거나 염려하지 않게 해주시고 담대하게 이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영감 있는 한 지도자의 역량이 이스라엘의 국방력이 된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도 참 이 지정학적 위치상으로 볼 때 호시탐탐 노리는 적대 세력이 있는 줄 알고 우리 믿는 사람들이 언제나 바로 서서 깨어 기도하며 우리가 정말 영역 있는 기도를 통하여 영역 있고 기도의 사람이 되어 사랑의 전법으로 모든 것들을 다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비로신 아버지 하나님, 속히 이 전염병이 진정되게 해주시고 모든 일상이 다 회복되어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정들 낙심하지 않도록 늘 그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환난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며 또 깨어서 기도하는 저들에게 영력을 주셔서 영안이 활짝 뛰어서 이 세상과 모든 사건과 환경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담대하게 주님과 동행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늘 찾게 해주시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게 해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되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잘 섬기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병든 자들, 고난 중에 있는 형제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위로해 주시고 늘 하늘의 소망과 또 듣고 배운 하나님의 말씀과 전에 정말 건강할 때 은혜 가운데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던 그 지난날의 추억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날마다 승리해 나가도록 우리 하나님이 함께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도 주님이 친히 함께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